네, 안녕하세요. 자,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어, 소단원 이때까지 학습했던 내용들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자가 두 개 이상인 식에서 덧셈과 뺄셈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 그리고 다항식과 단항식 사이의 나눗셈에 대해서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을 계산할 때 어떠한 연산법칙이 적용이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이번 문제풀이에서 쉬운 문제들은 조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래도 연산법칙 같은 거 저랑 연습 많이 해서 잘 적응되었죠? 자, 그러면 일 번부터 간단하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을 계산하세요. 이거는 문자가 두 개인 어떤 식의 덧셈과 뺄셈을 바르게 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 이제 할 수 있어야겠죠? 자, 주어진 식은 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 자, 괄호를 다 풀고 이제 동량끼리 묶어서 계산을 하면은 삼 에이 더하기 어, 이 에이가 되죠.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사 비 이렇게 계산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삼 에이 더하기 이 에이를 하면은 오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자, 여기 계산 쭉 하면은 마이너스 이 비가 되죠. 그래서 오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x 마이너스 이 와이, 자, 얘는 잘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얘는 분배법칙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계산해 줘야 되는 거지. 맞지? 이렇게 분배법칙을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자, 분배법칙 적용하면 여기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엑스, 여기 플러스 y가 되잖아. 그러면 우리 계산해보면 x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y, 얘를 차근차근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이 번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을 계산하세요. 일 번.
주어진 식, 이거는 이 차식의 덧셈과 뺄셈을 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는 문제네요. 그죠? 이 차식에 대해서도 일 번과 비슷한 방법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을 함에 따라서 이 차항은 이 차항끼리, 일 차항은 일 차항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잘 연산법칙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자, 여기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두 번째도 한번 해볼까요? 자, 두 번째도 하기 전에 이 마이너스는 사실 이렇게 곱해지고 분배법칙 적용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괄호를 풀고 시작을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얘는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제곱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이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 삼 에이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이야기해 봅시다. 삼 번은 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단항식과 다항식 사이의 곱셈에 대한 계산입니다. 이 곱셈의 계산에서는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하나의 다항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자, 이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했다? 전개라고 한다 했죠. 그죠? 그러면 일 번 한번 해볼까요? 일 번 주어진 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삼 엑스 곱하기 x 더하기 삼 엑스 곱하기 이 와이 더하기 삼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일. 자, 우리가 요거는 삼 엑스 제곱이 되면 알 수가 있고, 요거는 육 엑스와이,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한번 해보십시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분배법칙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삼 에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비 더하기 마이너스 이 비 곱하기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계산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상수는 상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구 에이비, 얘는 일단 부호 결정부터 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플러스가 되죠. 그 다음에 b와 b는 지수법칙에서 육 비 제곱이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 번 문제는 어, 다항식과 단항식 사이의 나눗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 번. 자, 일단 이런 나눗셈을 만나면은 곱셈으로 고쳐줘야 된다는 건 이제 너무나도 잘 아는 내용이겠죠. 그죠? 그래서 첫 줄은 이렇게 써줍시다. 자, 그러면 육 엑스 제곱 곱하기 삼, 삼 엑스분의 일, 그 다음 마이너스 십이 엑스 곱하기 삼 엑스분의 일. 자, 이러면 얘를 정리하면 이 엑스, 여기는 마이너스 사. 그렇죠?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죠. 자, 두 번째 계산 한번 해볼까요? 여기 주어진 식은 이 에이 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곱하기, 자, 이거 역수 계산하면은 에이비 분의 이가 되죠. 자, 그러면 이것도 분배법칙 적용하면은 이 에이 제곱 b 곱하기 이 에이비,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곱하기 에이비분의 이. 자, 얘를 간단히 하니까 지수법칙에서 간단히 할 수가 있죠. 자, 그럼 얘는 사 에이가 되죠. 얘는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이 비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오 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이런 거 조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차근차근 잘 읽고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 거고, 두 번째 방법으로도 풀어볼 거예요. 자, 그러기 이전에 어, 우리가 어, 구해야 될 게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구해야 될 거는 유리창 전체의 둘레의 길이가 되죠. 근데 지금 주어진 게 뭔지 한번 살펴볼까요? 주어진 것은 무엇이냐면요. 유리창 한 칸의 가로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유리창 전체의 넓이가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어, 어떤 직사각형 모양으로 유리창 전체가 구성이 되어 있다? 열두 개의 합동인 직사각형 모양이죠. 자, 그러면 이 조건들에서 하나하나씩 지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 문제의 뜻을 잘 이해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일단 합동인 직사각형 모양이라고 했으니까 걔네들은 넓이가 모두 같겠죠. 모두 같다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직사각형 넓이의 열두 개를 한 개, 한 직사각형 넓이의 열두 배 한 게 이 녀석하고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치? 자, 그리고 이 한 직사각형의 넓이를 생각을, 일단 여기서 한 직사각형의 넓이, 넓이는 자, 유리창 한 칸의 가로의 길이잖아. 그치? 가로 길이에 뭘 곱하면 된다? 세로의 길이. 유리창 한 칸 세로 길이를 곱하면 되는 거지. 맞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뭘 해야 돼? 자, 그러면 세로의 길이를 모른다고 했잖아. 그지? 이건 아는데, 그러면 요거 넓이. 자, 그러면 우리 의뢰 해왔듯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뭔데? 삼각형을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 이 세모라고 둔 거를 구하려는 거지. 그지? 그러면 넓이에다가 나누기 얘를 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뭐가 나와? 세로의 길이가 나오지. 그 다음에 우리 여기 한번 살펴볼까? 유리창 전체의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 자, 전체 직사각형 전체의 둘레는 어떻게, 둘레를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가 뭔데? 이 아이랑 이 아이겠지. 그치? 그러면 이 아이를 어떻게 구하는데? 이 아이를 구한 거에 두 배를 해야 돼. 그 다음에 이 아이를 구한 거에 두 배를 해야 돼. 그러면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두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A 더하기 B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얘를 동량끼리 하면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를 계산한 결과를 찾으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어, 한 직사각형의 넓이를 알아야 된다. 두 번째, 한 직사각형의 넓이를 알았으니 이게 세로의 길이를 알아야 된다. 세로의 길이를 아는 거 가지고 이 아이를 계산해야 된다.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의 풀이 계획은 충분히 다 세웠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이 방법에 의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이런 계획, 계획을 세우고, 언제나 이렇게 좀 복잡한 문제가 있으면 먼저 계획을 잘 세우고 푸는 습관을 그 들이는 게 바람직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기역, 어, 주어진 유리창 전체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삼십육 에이 세제곱 B 곱하기 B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죠. 플러스 십이 에이 제곱 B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열두 개의 직사각형 각각의 넓이는 같겠죠. 합동이 뭐로 같죠. 따라서 직사각형 한 개의 넓이, 그러니까 즉 유리창 한 칸의 넓이, 넓이는 어떻게 계산한다? 삼십육 에이 세제곱 B 더하기 십이 에이 제곱 B 제곱 나누기 어 뭐가 되는데, 자, 십이가 되지. 그지? 이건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했잖아. 한 방법대로 계산하면은 삼 에이 세제곱 B 에이 제곱 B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지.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쓰도록 하자. 미안. 니은. 자, 유리창 한 칸의 가로의 길이가 에이 제곱 비이니까 세로의 길이는 자, 삼 에이 세제곱 B 더하기 에이 제곱 B 제곱 이렇게 되는 데서 가로의 길이를 나누면 되겠지. 그지? 아까 우리 계획했던 대로. 자, 그러면 얘를 역수를 곱해서 계산을 하면 뭐가 될까? 이 좀 치우자. 자, 그러면 이제 삼 에이 세제곱 B 더하기 에이 제곱 B 제곱 곱하기 역수를 계산하면 에이 제곱 B 분의 일 이렇게 되지. 그지? 자, 요거 분배 법칙 이용해서 잘 계산을 해주니까 뭐가 나와? 삼 에이 더하기 B가 나오는 거지. 그지? 이렇게 계산해 주니까 첫 번째 뭐가 나왔어? 삼 에이 세제곱 더하기 B 곱하기 에이제곱 B 하니까 요 B 약분되고 그러면 삼 에이가 됐지. 얘로 같은 방 보내주면 약, 어, 이렇게 지수법칙 이용해서 계산하면 에이제곱, 에이제곱 여기 같지. 그래서 얘는 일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비제곱 나누기 비가 돼서 얘는 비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계산하면 돼. 그지? 자, 그래서 디귿 우리 구해야 될 거 유리창 전체의 둘레는 둘레는 뭐가 되니? 자, 결국에는 뭐 구하랬어? 자, A는 여기 있잖아. 아, A를 전체, 아, 이렇게 구하는데 여기 이게 몇 개고? 네 개제, 그지? 여기 네 개제, 그 다음에 이런 게 세 개제. 왜? 여기 이걸 A라고 두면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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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팔 에이, 여기는 육 비가 되는 거지. 팔 에이 더하기 육 비, 얘를 간단히 하자는 거지. 팔 에이 제곱 B가 되고 육, 삼 에이 더하기 B. 이래 쭉 계산하니까 뭐가 나와? 팔 에이 제곱 B 더하기 열여덟 에이 더하기 육 비가 되는 거야. 어때요? 자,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어, 여기까지, 어, 일 번부터 오 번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다른 방법이 있긴 있어요. 자, 일단, 어, 다른 방법 얘기를 합시다. 다른 방법은 좀 구분을 위해서 위에다가 다른 색으로 살짝 써놓을게요. 자, 다른 방법 우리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자, 다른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요. 유리창 전체 넓이에서 나누기. 자, 우리 지금 우리 알려진 게 뭐예요? 유리창 한 칸의 가로의 길이가 유리창 한 칸의 가로 곱하기 네 배를 해주면은 뭐가 되는데요? 자, 이게 유리창 전체 붙인 거에 세로가 되죠. 그죠? 붙인 거 세로가 되잖아. 아니, 세로가 아니고 가로가 되잖아. 그지? 가로 길이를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은 유리창 전체 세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즉, 이 말인 즉슨 뭐가 돼? 뭐가 돼? 자, 그러면 삼십육 에이 세제곱 B 더하기 십이 에이 제곱 B 나누기 유리창 전체 가로가 사 에이 제곱 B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유리창 전체 세로를 계산을 해줄 수가 있지. 얘도 뭐 분배법칙 이용해 가지고 곱셈 고치고, 그지? 계산을 해주면 똑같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얘가 뭔데? 얘가 구 에이가 되지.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뭐가 되는데? 자, 구 에이 더하기 지금 삼 나오지. 자, 그러면 유리창 전체 세로를 두 배를 해주면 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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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를 두 배를 해주면 돼. 그러면은 자, 그러면 둘레가 똑같이 이렇게 계산이 될 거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지. 자, 어쨌거나 이렇게 풀어나 저렇게 풀어나 원하는 답이 나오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그런 자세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정리를 하고, 어, 다른 발전 문제 한 몇 개 풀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 차시 발전 문제인데요. 자, 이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구하라기 전에 우리가 등, 등식의 성질을 적절하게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어, 이 좌변과 우변을 계산하기 쉽도록 정리해 주는 게 가능하죠. 자, 일단 이 아이를 양변에 더하거나 빼도, 어, 등식은 성립하죠. 이게 등식이 성, 등식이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해줘야 할 게 이거를 나누면 되겠죠. 나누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나누면은, 어, 좀 더 편해지겠죠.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어, 더하거나 빼거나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마이너스 보를 처리해준다. 이런 계획을 세우면 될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잠깐 이렇게 살펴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계산을 하도록 하자. 자, 일 번. 자, 마이너스 이 에이 첫 번째 이, 이 칠한 거부터 양변에 빼주거나 하면은 이렇게 될 거란 거 알겠지? 그지? 그리고 그 다음에 얘를 양변에 마이너스 이 에이를 나눠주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 그지? 마이너스 오 에이비, 마이너스 오 에이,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계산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지. 그러면 이제 칠 에이 마이너스 네모를 하면은 뭐가 된다? 이분의 오 b 더하기 이분의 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네모를 하면은 이분의 오 비 더하기 이분의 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칠 에이가 되죠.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네모를 정리하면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오 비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죠. 따라서 네모는 이 에이 더하기 오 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죠. 일 번보다 좀 간단할 건데 일단 우리 처음에 뭘 해줄까?
이 아이를 어, 양변에 곱해주면은 곱해서 등식이 성립하지. 그지? 그래서 네모 더하기 십 엑스 제곱 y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y 더하기 사 엑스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그러면 어, 우리 일단 우변을 어, 분배법칙에서 계산할 수 있잖아. 분배법칙에서 전개를 해줄 수 있지. 그지? 전개를 하면은 뭐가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y 곱하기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그지? 더하기 사 엑스와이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그러면 얘를 다 정리한다. 그러면 십 엑스 세제곱 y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제곱 y 세제곱. 따라서 네모는 잘 정리했더니 십 엑스 세제곱 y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y 세제곱 이렇게 되지. 자, 이렇게 발전 문제 첫 번째 이 차시 문제를 풀어보았고요. 삼 차시 문제 한번 우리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보고 풀이를 보, 보고 있는 거 맞죠? 자, A랑 B가 있, 있고 large A랑 large B가 있고 이 식이 주어져 있어요. 그때 이 식을 요것에 대해서 나타내 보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여기 중요한 건 요 식을 요것으로 나타내는 것이죠. 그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처음에 밑줄 그은 이 식을 간단히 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을 간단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 에이 이 비 기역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비 얘를 간단히 하면은, 자, 우리가 이 에이 더하기 사 비가 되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이 아이는 a 플러스 b가 되죠. 자, 그러면 a 플러스 b를 이렇게 계산할 수 있잖아. 육. 자, a 더하기 이 비, 그 다음에 이분의 어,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 자, 그러면 자, 이 아이를 이렇게 분배법칙 적용하겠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b. 그러면 요거 자, 요거 쭉 해가지고 A끼리, A는 A끼리, B는 B끼리 정리를 하면 되지. 자, 그러면은 요 정리하면 삼분의 사 에이 더하기 육분의 오 비. 그래서 자, 따라서 A의 계수 A의 계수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B의 계수는 육분의 오. 그래서 우리 요 식을 별표라고 하자. 그러면 이 별표는 뭐가 될까요? 별표는 산수를 잘했더니 삼분의 일이 되죠. 네, 이렇게 삼 차시 발전 일 번 풀어보았고요. 이제 삼 차시 발전 이 번 이제 보도록 합시다. 삼 차시 발전 이 번. 자, 요 식을 전개하면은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 식을 전개하면은 x의 계수가 십이래요. 자, 그러면 이때 두 상수 a, b의 합을 계산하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침착하게 우리 잘 해봅시다. 첫 번째, 어, 에이엑스 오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 오엑스 마이너스 삼. 그러면은 에이엑스 오엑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그 다음에 이십 엑스 마이너스 십이. 자, 그러면 요 식을 적당하게 정리합시다. X제곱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삼 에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자, 그런데 이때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므로 이십 마이너스 삼 에이는 마이너스 일, 따라서 a는 칠. 두 번째 한번 살펴봅시다. 두 번째 식도 같은 방법으로 얘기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bx 더하기 십육 엑스 마이너스 사 비. 자, 그러면 이것도 정리를 또 할 수 있겠죠. 십육 마이너스 b x 육, 육하고 b 헷갈리는 일 이제 안 하죠. 자, 여러분, 어, 이때 x의 계수가 십이므로 십육 마이너스 b는 십 돼서 따라서 b는 육이 되고, 그러면 a와 b를 합하면 칠 더하기 육 해서 십삼이 되죠. 네, 여기까지 우리, 어, 우리가 학습했던 내용들을 어, 다양한 문제로 점검해 보았습니다. 어, 이를 이용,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다양한 식에 대한 계산 능력을 키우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였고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